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 연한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왜 쉬지 않고 기도해야 하는가 라는 제목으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씀을 모르는 크리스천들은 거의 없죠. 워낙 유명한 문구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기이하게도 그 말씀대로 기도하는 크리스천들도 거의 없습니다. 그냥 열심히 기도하라는 뜻으로 받아들이고 있게 말이죠. 말하자면 이 성경의 명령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크리스천들은 하루에 10분도 기도하지 않으면서도 자신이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해서 지옥에 던져질 운명이라는 것을 꿈에도 생각하지 않고 있죠. 그 이유는 미혹영에 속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교회 지도자들인 목사들이 먼저 미혹되어 있기에 교인들에게 이 문제를 들춰주어 줄 수도 없고 이를 가르쳐 줄 수도 없다는 게 우리가 마주한 차가운 현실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 18절 말씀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마태복음 7장 21절이죠. 이 두 성경의 말씀을 이어보면 쉬지 않고 기도하지 않은 사람들은 지옥불에 던져질 것이라는 말씀이 아니겠어요? 그러나 아무도 이 경고를 두렵고 떨리는 심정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있으니 기가 막힌 일입니다. 심판대 앞에 서면 천지가 없어지더라도 하나도 떨어지지 않는다고 선포했던 예수의 말씀이 없었던 것으로 되겠어요? 제가 이런 말씀을 근거로 천국의 자격을 말하자 적지 않은 이들이 반발하면서 제가 구원관을 좁히는 악한 목사라며 힐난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화장실에도 가지 않고 밥도 먹지 않고 24시간 기도해야 하냐면서 비난하는 이들도 있었어요. 쉬지 않고 기도라는 것이 24시간 기도를 계속하라는 뜻인가요? 만약 그랬다면 이 말씀을 하신 사도 바울이 그렇게 기도했겠어요? 그런데 자신의 생각을 교묘하게 섞어서 말씀을 비틀고 왜곡시키고 있잖아요. 그게 바로 미혹영이 공격하는 계략입니다. 사탄이 아담과 하와를 유혹할 때 했던 방식과 똑같죠. 하나님은 먹지 말라고만 하셨지만 사탄은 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는 말을 보태서 하나님을 엄격하고 가혹하신 분으로 변질시켜 아담과 하와로 하여금 부정적인 하나님을 인식하게 만들었죠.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골로새서 4장 2절이죠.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에베소서 6장 18절이죠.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고 깨어있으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21장 36절입니다.
예수님과 사도 바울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씀을 성경 곳곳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쉬지 않고 기도하라는 말씀은 항상 기도에 깨어 있어야 하는 것이고 무시로 기도하는 것이라고 말이죠. 그러나 하루에 10분도 기도하지 않은 대부분의 교인들은 자신들의 불순종을 인정하기보다 말꼬리를 붙들고 공격하고 비난하는데 치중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쉬지 않고 기도해야 합니까? 그 이유는 하나님과 끊임없이 교제하며 대화하고 동행하는 사람들만이 천국에 들어가는 백성임을 증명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왜 하나님과 끊임없이 교제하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핸드폰은 멀리 떨어진 사람들과 통화하고 문자를 주고받으며 동영상으로 대화하는 도구죠. 그래서 핸드폰은 음성과 화상 정보를 지닌 전파를 보내 상대방이 이를 수신하게 되어야 받아볼 수 있죠. 그러나 전파를 보내는 전력이 상실되었거나 통신회사 기지국에서 전파를 연결하지 못하는 사건이 생긴다면 송수신을 할 수 없게 되죠. 마찬가지로 당신이 하나님의 자녀이고 백성인 동시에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신부라면 당연히 끊임없는 교제를 나누고 있어야 하지 않겠어요? 하나님과 내 영혼이 만나서 교제하는 통로가 바로 기도입니다. 그렇다면 깊고 친밀한 기도로서 대화를 나누고 감정을 서로 느끼면서 한 몸이 되는 경지에 도달해야 되겠죠. 그러나 하루 종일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하지 않는 사람이거나 하루에 10분 정도 자신이 소원하는 목록을 나열하는 형식적이고 종교적인 기도행위를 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과 교제하는 백성이며 신부겠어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요한복음 15장 5절 7절이죠. 예수님은 자신 안에 거하지 않은 사람은 버려져 지옥불에 던져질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 안에 거주하는 사람의 증거가 무엇입니까? 바로 열매죠. 예수님의 영이자 성령 안에 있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성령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혀야 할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는 거룩한 성품으로 변화되고 성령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질병을 고치면서 영혼 구원 사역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 마당을 밟으면서 예배의식을 반복하고 희생적인 교회 봉사를 하면서도 정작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며 하나님을 만나는 기도를 하지 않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며 자녀겠어요? 이들이 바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같은 율법주의자고 종교주의자들입니다. 그래서 종교적인 행위로 자신의 의와 만족을 삼고 있죠. 이들의 종말이 어떠하리라는 것은 예수님의 저주와 책망을 통해 여러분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쉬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전심으로 성령의 내주를 구하는 기도의 습관을 잃어버린 자들이 천국에서 볼 일이 결코 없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